옛날 옛날 아름다운 숲에 강한 참나무가 있었어요. 참나무는 키가 크고 자랑스러웠으며 자신이 숲에서 제일 좋은 나무라고 생각했어요. 어느 날 참나무는 강가에서 살랑살랑 흔들리는 얇고 긴 갈대들을 보았어요. 참나무는 웃으며 말했어요. 너희 작은 갈대들. 너희는 너무 약하고 부서지기 쉬워. 나는 강하고 힘이 세서 어떤 폭풍에도 버틸 수 있어. 갈대는 부드럽게 대답했어요. 우리는 얇지만 유연해요. 바람에 따라 구부러지기 때문에 부서지지 않아요. 너도 우리처럼 되어보세요. 참나무는 다시 웃으며 말했어요. 왜 내가 구부려야 해? 나는 강해. 어느 날 바람이 울부짖고 비가 쏟아지는 큰 폭풍이 왔어요. 참나무는 굳건히 서서 강한 바람을 막으려 했어요. 하지만 바람은 너무 강해서 참나무를 거세게 밀어붙였어요. 참나무는 외쳤어요. 안 돼. 나는 구부리지 않을 거야. 나는 키가 크고 강해. 하지만 바람이 너무 세서 큰 소리와 함께 참나무가 부러졌어요. 그동안 갈대는 땅에 낮게 구부러져 바람과 함께 춤을 추며 버텨냈어요. 폭풍이 지난 후 해가 나오자 갈대는 다시 행복하고 안전하게 일어섰어요. 참나무는 땅에 누워 슬퍼하며 갈대의 말을 떠올렸어요. 이제 알겠어. 강하다는 것은 무조건 구부리지 않는 것이 아니야. 유연함도 큰 힘이라는 것을 이제 이해했어. 참나무는 가끔 구부리는 것이 부서지는 것보다 낫다는 소중한 교훈을 배웠어요. 친구들아, 강한 것도 좋지만 유연한 것도 정말 중요해. 가끔은 구부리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란다.